참여 소통으로 열린 행정을 선도하는 김동진 통영시장은 3일 산양읍을 시작으로 11일까지 15개 읍면동 연두순시를 나섰습니다. 이번 순시는 올해 시정 주요 사업과 방침을 공유하고 주민들과의 대화를 통해 발전적인 여론을 수렴하고자 읍면동 직원 격려, 17년 읍면동 순시 시 건의사항 처리 결과 보고, 18년 시정 방향 설명, 주민과의 대화, 현장 방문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특히 김동진 시장은 지난해 시정 실적과 올해 시정 방향 및 5개 분야 시책을 직접 설명하고 격의 없는 양방향 소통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강력한 시정 추진 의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또한 김 시장은 빛 없는 도시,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한 도시구조 개편, 해양 레저 활성화와 섬 관광 기반 지속 구축, 청정한 바다, 안전한 먹거리 생산체계 구축, 활기찬 지역경제와 안전한 도시 실현을 역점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순방을 통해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현장에서 해답을 찾아 진정한 열린 행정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통영시는 주민 참여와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며 주민 의견을 시정에 반영하겠다는 방침을 보였습니다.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